저는 경기도에 살고 있는 30대 중반의 여자입니다. 최근에 있었던 일은 아니고 몇 년 전에 했던 잊을 수 없는 경험이 하나 있어서 오늘 사연으로 보내게 되었어요. 주제도 모르고 우리 집안을 무시하던 예비 시어머니 때문에 결국 파혼하게 된 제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세요. 저는 20대 중반 나이에 임용이 되어 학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어요. 지금은 돌아가시고 안 계신 저희 엄마가 선생님이었던 영향을 알게 모르게 받았던 것 같습니다. 한참 예민했던 중학교 사춘기 시절에 엄마가 아파서 누워 계셨고 얼마 후 돌아가셨지만 그 빈자리를 아빠가 채워주시려고 많은 노력을 하셨어요. 그런 집안 환경이라 그런지 저도 아빠를 실망시키지 않으려고 더욱 열심히 공부를 하고 말썽 부리지 않으려 노력했던 것 같아요. 저희 아빠는 우리 동네에서는 나름대로 이름이 알려진 부동산 개발업자였고 원래도 본인 사업을 열심히 하시는 분이었지만 엄마가 돌아가신 이후로는 더욱 일에 몰두하며 나름대로 크게 성공을 하셨어요. 저는 잘 모르지만 그쪽 계통에서 일하시는 분들이라면 다들 우리 아빠 이름을 한 번쯤은 들어보셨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그런 단순한 경제적인 성공보다 제가 아빠를 더욱 존경하고 사랑하는 이유는 한 번도 돈으로 사람을 차별하지 않고 지역의 봉사와 기부도 엄청 많이 하셨어요. 지역의 라이온스 클럽이라고 하는 곳에 회장도 오래 하셨고 어려운 환경에 있는 학생들에게 매년 장학금만 수천만 원씩 주셨습니다. 아마 저희 아빠가 남을 돕지 않고 재산만 모으셨다면 지금보다 훨씬 더 큰 부자가 되었겠지만 저는 이런 아빠가 좋고 자랑스럽습니다. 그 밖에도 항상 저한테 좋은 영향력을 끼치려 노력하시고 삶의 중요한 길잡이가 되어주셨던 것 같아요. 저는 아빠만큼 돈을 많이 벌지는 못하지만 첫 월급을 받았을 때부터 꾸준하게 정기 후원을 해오고 있고 항상 검소하게 살려고 노력합니다. 아빠는 옷도 그리 많이 입지 않고 지금 저희가 사는 집도 엄마와 함께 살던 30년 넘은 25평 아파트고 평소 타고 다니는 자동차 역시 20만 킬로를 훌쩍 넘게 탄 쌍용이라는 회사에서 나온 낡은 차예요. 물론 더 좋은 집, 더 좋은 차를 얼마든지 사실 수도 있지만 본인이 그렇게 사는 것이 더 편하다고 하시니 제가 뭐라 할 부분은 아니죠. 저도 어릴 때부터 그런 아빠의 경제관념을 옆에서 배워서 그런지 아끼면서 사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해왔습니다. 대학 다닐 때부터 남자친구를 몇 번 만났었지만 전부 진지한 관계는 아니었고 그마저도 20대 후반이 되니 남자보다는 일에 더 집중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다가 제가 30이 되었을 때 아는 선배가 남자를 소개시켜준다 해서 별 생각 없이 만나보게 되었습니다.
약간 부담스럽긴 했어도 똑똑하고 성격 좋다는 말에 한번 용기를 내었죠. 상대방은 겸손하고 자상한 스타일이었고 대화를 나눌수록 저와 성격적으로 잘 맞는 사람이라 생각했습니다. 저보다 한 살이 연하라서 그게 조금 마음에 걸렸지만 요새는 그것보다 훨씬 나이 차이 많이 나는 연상 연하 커플도 많아서 크게 문제될 건 없어 보였어요. 만난 지 2년 만에 결혼 이야기가 오고 가게 되었고 남자친구 집에 처음으로 인사를 드리러 간 적이 있어요. 남자친구의 부모님은 김치 공장을 운영하시고 온라인 판매나 지역 내 마트에 납품을 하고 계시다고 들었어요. 집도 좋은 동네에 45평 비싼 아파트를 자가로 소유하고 남자친구에게 들은 건 4층짜리 건물도 하나 갖고 계신다고 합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가니 벽에 그림이나 거실 장식장에 화려한 물건들이 많이 있었고 가전제품들도 최신식의 가구들도 비싸 보였어요. 제가 온다고 음식도 많이 준비해 놓으셔서 잔뜩 긴장한 채로 식사를 하게 되었죠.
차린 건 없지만 많이 들어. 내가 아들한테 듣기로는 중학교 교사라고 하던데.
네, 맞습니다. 이 근처에서 근무하고 있어요.
그 정도면 여자로서 직업은 나쁘지 않네. 아이를 낳으면 교육도 알아서 잘할 테고. 그런데 나이가 우리 애보다 연상이라면서? 난 그게 처음부터 자꾸 마음에 걸려서.
초면인데 너무 노골적으로 말씀을 하셔서 약간 제가 당황할 정도였어요. 그냥 이분들의 스타일은 그렇구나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번엔 저희 부모님 이야기를 바로 또 하시더라고요.
어머님은 안 계신다고 들었고 아버님은 어떤 일을 하시나?
저희 아버지께서는 부동산 쪽 일을 하고 계세요.
부동산? 공인중개사 하시나 보네.
아니요, 그런 건 아니고 부동산 개발 회사를 운영하세요. 건물 지어서 분양하고 뭐 그런 일이라고 들었어요.
그래? 부동산이면 재산도 엄청나게 많이 있으시겠네.
부모님 재산에 대해서는 저는 아는 게 별로 없어요. 아버지가 검소하신 분이라서 사회봉사활동은 많이 하고 계세요.
모르면 어쩔 수 없지. 우리 아들이 집에 여자친구 데려온 건 처음이라 나도 궁금한 거 이것저것 물어봤는데 너무 기분 나쁘게 생각하진 않았으면 좋겠네. 본인들만 좋으면 나도 반대할 생각 없어.
마음의 준비도 안 된 상태로 학벌이나 제 직업, 가족관계, 부모님 재산 등등 다양한 질문을 받아내고 있으니 등줄기에 식은땀이 흐를 정도였어요. 저희 아빠는 저만 좋다면 누굴 만나도 크게 상관 안 하시는 분이었고 얼마 후 작은 한정식 가게에 양가 부모님을 모시고 상견례를 하게 되었죠.
약속 장소에 남자친구네 식구들이 먼저 도착했고 저와 아빠가 조금 늦게 도착했는데 룸의 문을 열고 들어서니 예비 시어머니 눈치가 조금 이상했습니다. 왠지 첫눈에 저희 아빠를 알아보는 것 같았어요. 아빠를 위아래로 한참을 훑어보던 남자친구의 어머님은 우리 아빠가 하시는 부동산 사업에 대해서 이것저것 물어보시기 시작했습니다.
미리 이야기는 들었는데 부동산 개발업을 하신다고요? 그렇다면 건물이나 땅에 투자해 두신 자산도 상당하실 것 같은데.
아닙니다. 저는 그냥 작게 하는 거라서 별로 말씀드릴 것도 없네요.
저희는 작은 식품 회사를 운영하고 있고 집 근처에 4층짜리 건물 하나 갖고 있어요. 지금 시세로는 한 20억 정도 될걸요. 건물에서 나오는 월세 수익으로만 매달 600만 원은 됩니다.
아, 그러시군요. 투자 잘하셨네요.
그쪽에서는 건물 가진 게 있으신가요? 부동산 일을 그 정도로 오래 하셨으면 뭐라도 하나 있을 것 같은데.
글쎄요. 저는 그런 직접적인 투자는 손 뗀 지 오래라서요.
부모님들끼리 숨막히는 대화가 오고 가는 동안 저희 아빠는 곤란해하셨고 남자친구의 어머님은 원하는 대답이 나오지 않자 표정이 찡그려졌습니다.
아니, 부동산 일하신다고 해서 말이 좀 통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큰 사업은 아니신가 봐요.
여보, 사돈 어른 처음 뵙는 자리에서 돈 이야기는 그만 좀 하지. 죄송합니다. 저희 와이프가 워낙 부동산 투자에 관심이 많아서요.
아빠는 사람 좋은 미소를 지으며 괜찮다고 하셨지만 저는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예비 시어머니의 말이 속상하게 남았어요. 아빠가 하는 일을 간을 보다가 무시하는 말로 들렸으니까요. 자기들이 월세 받는 건물이 있는 걸 은근히 자랑하는 것도 별로였고 양가 처음 만나는 자리에서 재산만 집요하게 캐묻는 것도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상견례를 대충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제 얼굴 표정이 너무 좋지 않자 아빠는 오히려 제 걱정을 해주셨습니다. 처음엔 아무 문제 없이 결혼 준비를 시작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상견례를 한 뒤로 고민이 더 깊어져만 갔습니다. 그렇게 상견례 자리를 마무리하고 며칠 후에 남자친구의 어머님에게 연락이 와서 잠깐 만나자고 하셨어요. 주말에 어머님 댁 근처 카페에서 만났고 보자마자 얼굴 표정이 별로 좋지 않으시더라고요.
내가 상견례 할 때 미처 전하지 못한 게 있어서 따로 보자고 했어. 이거 예단 목록인데 잘 한번 살펴보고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 물어봐. 알아서 더 준비하면 좋고.
남자친구 어머님이 준 목록을 쭉 살펴보니 좀 기가 막힌 부분이 많았어요.
시댁 가족들은 물론이고 삼촌네와 이모네, 저는 한 번 얼굴도 못 본 그 집안 일가 친척에게 드릴 예단 목록들이 빼곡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비싼 것들만 대충 눈대중으로 훑었는데 50개가 거뜬히 넘어가더라고요.
뭐가 이렇게 많아요? 제가 어머님 댁 가구까지 새로 다 바꿔드려야 해요?
당연하지. 너희 결혼하면 일단 우리 집에서 같이 살기로 했잖아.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한 적 없는데요.
예전 상견례 하기 전에 남자친구가 결혼하면 신혼집 어떻게 할 생각이냐 묻길래 전세 대출 받아서 적당한 집 구하자고 대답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남자친구가 자기 부모님 집이 넓다면서 일단 쓸데없이 돈 쓰지 말고 부모님 집에서 신혼생활을 시작하자 하더라고요. 저는 그건 좀 곤란할 것 같으니 나중에 다시 생각해보자 하고 넘어갔는데 그게 이런 식으로 돌고 돌아 저한테 다시 날아올 줄은 몰랐어요.
고민해 볼 게 뭐가 있어? 너 집 살 돈 있니? 보아하니 너희 집에서 따로 신혼집 해줄 상황도 아닌 것 같고. 우리 아파트 남는 방 천지인데 뭐하러 따로 살아?
하지만 그렇게 따져도 예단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원래 남자친구랑 이야기한 건 쓸데없는 예물 예단 최소화해서 진행하기로 했었거든요.
그건 너희들 생각이지. 너가 결혼에 대해 뭘 알아? 기본적으로 해야 할 건 다 하는 게 좋아. 우리 아들 대기업 다니는데 맘 같아서는 처가에서 집 한 채는 해줘야 한다고 생각해.
그렇게 따지면 저도 남자친구에 비해 조건으로 빠지는 편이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아들 가지고 아예 장사를 하는구나 싶었어요. 제가 표정이 굳어지고 대답을 못하고 있자 어머님이 다시 입을 열었습니다.
너도 좋은 직장 다니는 건 아는데 너가 문제가 아니라 너희 집이 문제지. 이런 이야기 할까 말까 고민했는데 너희 아버지 잘 좀 챙겨라. 상견례 할 때 보니까 와이셔츠 단추도 떨어지셨던데 엄마가 안 계시면 너라도 아버지를 잘 챙겨야지. 그리고 차도 솔직히 그게 뭐니? 논밭에 구르다가 온 것도 아니고. 아버지 형편 어려우시면 너가 하나 새 차로 뽑아드리던가 남들 보는 눈도 있는데.
어머님, 죄송한 말씀인데 저희 집안이 그렇게 어려운 형편은 아니에요. 아빠가 원래 물건 하나도 아껴서 오래 쓰시는 분이라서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뭐 말은 다 그렇게 하더라. 너희 아빠 형편 어려운 게 내가 걱정할 부분은 아니지만 그것 때문에 내 아들 버는 돈이 전부 친정으로 가는 건 다른 이야기야. 어떻게 그렇게 오래 부동산 일을 하셨으면서 건물 하나도 없으시니?
거의 1시간 가까이 어머님의 잔소리를 들었고 저도 진이 빠져서 말대꾸도 못하고 그냥 듣기만 했던 것 같아요.
집으로 돌아왔는데 맥이 탁 풀리고 왠지 모를 서글픔에 눈물이 흘렀습니다. 이제서야 결혼은 현실이라는 것이 실감이 나고 제가 너무 순진하게 사랑만 생각해서 결혼을 결심한 게 아닐까 싶더라고요. 우리 집안이 못 사는 집이라 생각해 본 적 한 번도 없었는데 남자친구 어머님의 말을 듣고 있다 보면 무슨 문제 있는 집구석이라도 된 것처럼 느껴지더라고요. 그날 저녁에 밖에서 일을 마치고 늦게 들어오신 아빠가 제 얼굴을 보고 오늘 무슨 일이 있었냐 물어보셨습니다. 말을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예비 시어머니를 만났고 예단은 이 정도로 해달라고 하셔서 솔직히 고민이 된다고 털어놨어요. 제가 모아둔 돈이 없는 것도 아니었는데 해도 너무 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으니까요.
그 집에서 뭘 달라고 했길래 너 표정이 그래? 한번 보여줘봐.
아빠는 심각한 표정으로 한참을 혼수 목록을 바라보더니 그쪽에서 너희한테 집이라도 사주는 거냐 물으셨습니다.
아니요, 집 사주는 건 아니고 일단 어머님 댁에 들어와서 시작하래요. 남자친구가 대기업 다니고 있으니 이 정도는 해야 하는 거라 하고요.
너가 직업이 부족한 것도 아니고 집을 사주는 것도 아닌데 이건 좀 심하잖아.
자기들이 건물주라서 기우는 결혼이니까 어쩔 수 없대요.
뭐라고? 건물주? 월세 600만 원 받는 그 건물. 참 이걸 뭐라고 해야 할지.
아빠는 한참을 고민하다가 제가 결혼을 정말 하고 싶으면 예단이나 혼수 같은 건 전부 본인이 해결해 줄 테니 아무 걱정 말라 하셨어요. 그러면서도 제가 시댁살이 해야 하는 상황이 마음에 안 들고 제가 시집을 가면 엄청 고생할 것 같다면서 다시 생각하길 바라셨어요. 저도 마음이 흔들리고 갈팡질팡하고 있는 와중에 아빠한테 그렇게 큰 도움까지 받아가며 결혼을 해야 하나 싶었습니다. 남자친구의 어머니가 재산이 어쩌고 저쩌고 말이 많았지만 정작 남자친구와 저를 비교해보면 모아둔 돈도 제가 훨씬 많았어요. 사실 결혼 비용에 대해 말이 나온다면 제 쪽에서 불만을 가져야 할 상황이었죠. 남자친구를 따로 만나 어머님 예단 이야기를 하게 되었는데 그때 또다시 서로의 생각 차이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나는 어머님이 주신 예단 목록을 해갈 능력이 없어. 그리고 시댁에서 살자면서 그 집안 살림을 나보고 다 바꿔달라는 거잖아. 난 어머님 댁에서 살고 싶은 생각 없어.
자기도 우리 엄마 성격 알잖아. 엄마가 뭐라고 할 때는 듣는 시늉이라도 해야 돼. 신혼집은 나중에 내가 다시 잘 말씀드리면 되니까 걱정하지 마.
이게 그냥 그렇게 넘어갈 수 있는 일이야?
그리고 어머님께서 자꾸 우리 집 재산으로 말이 많으신데 자기가 나서서 중재를 해야 하는 거 아니야?
그렇게 잘 알면 너가 하면 되겠네. 별일도 아닌 건데 그냥 좀 넘어가자.
결혼 준비를 시작하고 나서 처음으로 남자친구와 크게 싸우게 되었고 저는 이럴 거면 그냥 결혼을 처음부터 다시 생각하자 말했어요. 남자친구는 그날 저와 헤어지고 집에 돌아가 자기 엄마한테 대체 저를 불러내 무슨 말을 했길래 결혼 못하겠다는 말이 나오냐고 따졌답니다. 그나마 남자친구는 저와 결혼하고 싶은 마음이 컸기에 자기 엄마를 설득해보려 했지만 어머님은 그게 기싸움하는 걸로 보이셨나 봐요. 자기가 요구한 것에서 단 하나도 양보할 수 없다며 해오기 싫으면 결혼이고 뭐고 다 없던 일로 하라고 했답니다. 본인들은 조건도 훨씬 좋으니 아쉬울 게 하나 없다면서 끝까지 고집을 피우셨어요. 결혼 문제로 대립을 하다 보니 사이좋던 남자친구와의 관계도 서먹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남자친구의 어머니 그리고 저희 친정아빠도 탐탁치 않게 생각하시면서 서로 간의 입장 차이가 생기자 남자친구와 저는 종종 연락만 한 번씩 할 뿐 얼굴도 안 보며 오랜 시간을 보냈어요. 그렇게 보름의 시간이 지난 후 다시 남자친구를 만나게 되었는데 그쪽 집 근황을 물어보니 여전히 조건을 하나도 굽히지 않으신다 하더라고요.
우리 엄마는 똑같지 뭐. 예단 그대로 해오고. 신혼생활도 엄마 집에서 하라셔. 내가 이야기를 아무리 해도 씨알이 안 먹힌다.
그게 다야? 그럼 어머님 요구에 따르자고? 자기는 나랑 결혼하고 싶은 생각이 있긴 해?
당연하지. 하지만 우리 엄마 이야기도 무시할 수는 없다니까.
그럼 나 말고 어머님 말씀대로 따를 사람 찾아 파혼하자 우리.
남자친구에게 파혼을 선언하고 집으로 돌아오는데 다른 사람보다 남자친구에게 실망감과 배신감이 들더라고요. 아빠는 그날 제 표정을 보고 또 무슨 일이 있냐며 물었고 그냥 별다른 말 없이 조건이 안 맞아서 결국 파혼하게 되었다 말씀드렸어요. 아빠는 슬퍼하는 제 얼굴을 가만히 보시다가 안방으로 들어가셨습니다. 그로부터 며칠 후에 저는 평소처럼 출근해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수업을 마치고 교무실로 돌아왔더니 제 핸드폰에 부재중 전화가 여러 통 찍혀 있었습니다. 발신인은 남자친구와 그쪽 어머니였고 마음 같아서는 연락하고 싶지도 않았어요. 저희 집안과 아빠에 대해 무시하던 사람들이 파혼하고 이제 와서 무슨 할 말이 있어 연락을 하나 싶었거든요. 남자친구에게 전화를 해서 왜 나한테 연락을 했는지 물었습니다.
왜? 우리 사이 끝난 거 아니었어?
아니, 그게 아니라 너희 아버지가 우리 부모님 공장에 찾아오셨나 봐. 오셔서 난리도 아니었던 것 같아.
저희 아빠는 파혼하고 제가 기죽어 지내는 걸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다고 판단을 하신 모양이었어요. 다 끝난 마당에 가서 무슨 말씀을 하시려고 찾아갔나 싶은 생각이었죠. 남자친구에게 들은 이야기로는 아빠가 그 집안 부모한테 직접적으로 따지러 찾아가셨다고 해요.
월세 600만 원, 20억. 꼬마 건물 하나 갖고 내 딸 눈에 눈물 나게 했어.
아빠는 남자친구 부모님들 보는 앞에서 전화기를 들었고 여기저기 아는 지인들에게 전화를 돌리기 시작했어요.
응, 최 사장, 마트에 김치 들어가는 거 있지? 땡땡 김치라고 알아? 거기 물건 받지 말고 앞으로 다른 곳에서 받아. 윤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사장님 식당에 김치 들어가는 거 땡땡 김치에서 들어가는 거 맞죠? 거기 말고 다른 곳 물건 쓰시면 안 되겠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남자친구 어머니 보는 앞에서 아빠의 전화 몇 통화에 순식간에 거래처를 잃게 되니 엄청 당황하셨을 거예요. 우리 아빠가 이 동네에서 사업만 수십 년째 하셨고 부동산 일을 하면서 알게 된 인맥이 정말 많습니다. 특히 봉사기부 단체 활동을 하시면서 그곳에 이 지역의 큰 손들과도 많이 알고 지내시는 것 같더라고요. 대형 식자재 마트 여러 곳, 회사 직원 식당과 크고 작은 식당 여러 곳에서 더 이상 남자친구 부모님 공장에서 김치를 받지 않겠다고 말씀을 하셨죠. 그제서야 남자친구의 어머니는 잘못했다고 사과를 했지만 아빠는 멈추지 않으셨대요. 그러니 부랴부랴 아빠를 말려달라고 저한테 전화를 걸었던 것 같아요. 아빠는 끝까지 자기 아는 분들에게 전화를 다 돌렸고 마지막으로 이런 집에 시집 보내면 내 딸이 고생할 거라며 이쪽에서 거절한다 말씀하셨대요.
20억 건물로 감히 유세를 떨어? 내가 세주면서 관리하는 건물만 20채가 넘어 이 양반들아. 항상 겸손하게 살아.
제가 퇴근하자마자 집에 가서 아빠에게 무슨 일이냐 물어봤는데 그때 아빠가 순순히 자기가 한 일이 맞다고 하셨어요. 한 번도 아빠 재산이나 하는 일에 대해서 깊게 생각해 본 적 없었는데 진짜로 건물도 법인 명의로 20채 이상 보유 중이시더라고요. 하기야 그 정도 자산이 있으니까 매년 엄청난 금액을 남을 돕는 곳에 사용하실 수 있는 것 같아요. 왠지 속이 후련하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약간의 찝찝한 마음이 남아 있었어요. 다음 날 출근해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누가 저를 찾아왔다 하더라고요. 남자친구의 어머니가 학교까지 저를 찾아왔고 저한테 정말 미안하다 몇 번이고 사과를 하면서 우리 아빠한테 말 좀 잘해달라며 빌었어요.
사돈 어른한테도 이야기했는데 내가 다 잘못했다. 내가 무지해서 이런 멍청한 일을 벌였어. 화 풀어라. 아버님한테 말씀 잘 드려서 거래처 문제라도 다시 해결해달라고 할 수 없을까?
글쎄요. 저는 아빠 하는 일은 잘 몰라서요.
아버님이 이제 보니까 정말 대단한 분이더라. 너만 괜찮다면 결혼 준비도 다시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 말씀은 하지도 마세요. 어머님 거래처 문제는 제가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 아빠한테 이야기해 볼게요. 다신 여기까지 찾아오지 말아주세요.
그 말 한마디에 그동안 그렇게 꼿꼿했던 남자친구의 어머니가 저한테 고개를 90도로 연신 숙이면서 제발 잘 좀 부탁한다는 말을 하더라고요. 그날 저녁 집에 돌아가 아빠한테 거래처까지 끊는 건 너무 심한 일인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더니 안 그래도 아빠 역시 진짜로 밥줄 끊을 생각은 없었다 하셨어요. 그냥 눈앞에서 전화만 하고 나중에 다시 연락해서 없던 일로 하라고 하셨대요. 남자친구도 자기 엄마한테 무슨 말을 들었는지 다시 한번 만나보면 안 되겠냐 연락을 해왔고 저는 미련 두지 말고 깔끔하게 끝내자고 했습니다. 이미 몇 년이 지난 일이고 최근 다시 만나는 사람이 있어요. 내년 4월에 결혼 예정이고 지금 남자친구의 부모님은 정말 제게 잘해주시고 결혼에 쓸데없는 조건 같은 건 말씀하지도 않으십니다. 조건 따지는 속물들은 너무 싫더라고요. 전 남자친구 부모님의 김치 공장은 아빠에게 전해 듣기로 재작년에 폐업을 했다고 해요. 그렇게 자랑하던 월세 600만 원짜리 건물이 있으니 사업이 망해도 먹고 사는데 문제는 없겠죠. 그런 인간들은 잊어버리고 앞으론 제 인생에 행복하게 좋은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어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